경제학자들이 경기 침체 발생 여부를 실시간으로 판단하는 가장 흔한 방법은 연방준비제도의 경제학자 클라우디아 샴이 이천십구 년에 발표한 샴의 법칙입니다. 이 법칙은 최근 실업률 삼 개월 평균값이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실업률이 가장 낮았던 때보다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높으면 경기 침체라는 공식입니다. 샴의 법칙은 공식적인 미국 경제연구소의 경기 침체 지표보다 더 빨리 경기 침체를 나타내며 단순성과 낮은 오류율이 큰 장점입니다.
미국의 실질 지디피가 최근에 어떻게 변해왔는지 살펴봅시다. 이 그림은 천구백육십오 년 이래 미국의 분기별 지디피를 나타냅니다. 이 그림은 국민계정의 기준연도를 이천오 년의 불변 가격으로 나타낸 것입니다. 이 데이터가 보여주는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 실질 지디피가 증가했다는 사실입니다. 이천십오 년 미국의 실질 지디피는 천구백육십오 년 수치의 네 배에 가깝습니다. 다시 말해 미국에서 생산된 재화와 서비스의 양이 이 기간 동안 매년 평균 약 삼 퍼센트씩 늘어나는 뜻입니다. 이같이 실질 지디피가 지속적으로 증가한 덕분에 오늘날 평균적인 미국인은 부모나 조부모에 비해 경제적으로 풍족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것이죠. 이 그래프에서 발견할 수 있는 또 다른 특징은 성장 추세가 꾸준하지 않다는 점입니다. 실질 지디피가 대체로 상승하지만 간혹 감소 추세를 보이는데 이런 일은 경기 침체일 때 일어나죠. 그래프에는 경기 침체기가 붉은색 수직막대로 표시되어 있습니다. 공식적으로 언제 경기 침체가 시작되었는지 판단하는 분명한 기준은 없지만 대체로 실질 지디피가 이 분기에 걸쳐 연속적으로 하락하면 경기 침체라고 보는 것이 관행입니다. 경기 침체기에는 소득이 감소할 뿐 아니라 실업이 늘고 이윤이 감소하며 파산이 증가하죠.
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휴넷 또는 이패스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.
경제학의 베스트셀러. 지금 바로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칠 권 세트를 만나보세요.